안 해야 되네.
아,
이거 재밌겠어?
아, 저 그냥
아, 너무
대답
어떻게?
늦었는데 지금 가기. 지금 가기 너무 늦었어. 어쩔 수 없어. 이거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아, 제가 겐지를 할게요 그냥.
지금 가기 너무 늦었어.
뭐야, 위도를 안 한다고?
나이스.
겐지 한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 윈디 겐지라. 아, 윈디 겐.
뛰어가지고 여기는 진짜 정, 정크가 겐지하면 괜찮은데 정크니까
한조.
위안이네 상대. 벤트 위안. 벤트 위안이야. 윈디 윈디 위안. 이 층 위도우 가면 말 좀 해줘. 나이스 하게.
나이스.
위도도 뛰었어요, 위도 뛰었어요.
이거 하게 하게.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. 뺐어. 잠깐만, 와 잠깐만, 나 밀렸다.
와, 힐 가능?
나 밀렸다.
형, 형 힐 가능?
와 큰일 날 뻔했다.
아나님 힐 좀, 힐 좀. 아나님 어디 계시지? 아나님?
삐라, 그 뒤에 거점이에요, 거점.
거점 거점 거점. 피바.
아, 오케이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여기 정크 정크 개빡고.
덩크 뭐 이리 잘해?
아 리퍼 리퍼 뭐야 리퍼 뭐야. 와. 와 진짜. 야, 다 밟았어 다 밟았어. 유인 지렸다.
어, 뭔데?
아니, 뭐 어디까지 가고. 못 본다니까.
아, 쏘리, 나 디바가 밀었어. 아, 디바가 밀었어, 나.
디바가 잘 디바가 잘 밀어. 이거 그냥 봉스턴이나 아무거나 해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.
어. 뛰면 드릴게요. 아.
아 이게 안 할거야 안 할거야. 야타 야타 야타. 야타도 야타도 흘러 갔다 흘러 갔다. 뺄게 뺄게 무리 안 하고.
어, 나이스.
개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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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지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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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지필.
겐지필.
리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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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정크 도와줘야 돼. 정크 도와줘야 돼. 나이스. 마. 나오고.
겐지.
아 진짜. 아 그리고
나 다 뛸 수 있는 분?
다 뛰었어. 수월 뺐어 수월 뺐어.
나이스.
알갈.
오케이. 윈디 혼자야.
도망가야겠다.
거점 윈디 혼자. 거점 윈디 혼자. 위스 밀어줄게 위스 밀어줄게. 위스 필이야 위스 필이야. 형들 위스 필. 필 위스 필 위스 필.
아, 빼야 된다, 이거.
디바도 필 디바도 필. 통화 아껴 이거 통화 아껴. 통화 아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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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, 나 수면 없어.
아, 이거 아나 케어 너무.
어 죽였다.
아이고. 여기 정크 피일이다. 정크 좀 정크 피일인데? 나 나노겐지
확인, 확인.
와.
걸려버렸.
우리 수비궁이 없다. 수비궁이 없다.
아, 늦었다. 어쩔 수 없다 이거.
일단 되는 데까지 비벼. 겐지필. 겐지필. 나이스. 송하나에 가서 죽어보세요. <laughs>
아, 이거 할 수 있나? 안 되나?
안 돼?
비빌 수 있어요.
안 돼, 빼.
비빌 수 있, 비빌 수 있으면 비벼봐.
어.
안 되겠다 이거. 이도커 나이스. 근데 안 돼. 얘네 어차피 바로 못와. 얘네 어차피 바로 못와. 아이고 루시.
이 층 정리해야 되는데?
나이스 개지커. 오빠 갈래 이거?
나이스. 정크 뛸 수 있어요?
형.
젠야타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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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갈 수 있어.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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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야타 필 야타 필.
필, 필, 필. 필, 필. 나이스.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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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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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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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커, 커, 커.
필 필 빠졌어.
둠피 필, 둠피 필.
필 빠졌어. 나 다개핀데 이거?
빠, 애들아, 빠져, 빠져.
나 다개핀데 아깝다. 빼자.
어.
포커싱 잘 된다. 다음 나노겐지. 다음 턴 나노겐지.
오케이.
아 아니다. 이거 내가 그냥 한번 초월 빼볼까? 얘 궁을 초월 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 그냥 나노겐지 하자.
어, 아나 개필.
아이고 타이어 스타일 났다. 나노겐지가 막아요.
야.
이거 물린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힐러나인 다 찾아. 힐러나인 다 찾아. 초월 뺐어.
우리 힐러 다 죽었는데?
내가 가지고 피해 윈스 피해 윈스 피봐 윈스 피봐.
왜 죽었냐?
윈스 못 가, 윈스 못 가, 윈스 개피. 치 새끼.
와.
죽겠는데? 정크형 도망갈 수 있나? 아이씨 더 걸렸다. 어, 더 왜 이렇게 걸리냐 상대 진짜. 어 잠깐만 나 내절 내절 잠깐만 나 내절. 와 내절 위험했다. 아이고 못 받았다.
너.
겐지필, 겐지필.
보이자 보이자.
겐지필, 겐지필. 형, 형들 겐지필?
가자 가자 가자. 아 못 본다 이거. 아 괜히 뛰었다 이거. 이거 디바 피케 해줘야 돼. 이거 디바 피일이야.
나이스.
이겼다 이거. 한 판을 이겼는데 이제 다음 턴이 나노겐지가 있네. 나노겐지
아, 뭐야, 리퍼 있었네? 이런 미친놈?
리퍼 있어. 리퍼 때문에 리퍼 때문에 뛰기가 너무 힘들다.
어, 그니까. 못 죽었다.
어, 미안하다.
리퍼 있어. 리퍼 있어. 리퍼 있어. 왜 정크해요?
알갈이야.
뽕님 가면 있다, 그래.
같이 봐줘. 리퍼 같이 봐줘 봐. 나이스.
한 번 벌었다.
나누게, 나누게 가, 가면 돼요.
나노겐 나노겐 시간 벌었어.
저거 디바 우리 팀 아닌 줄 알았네.
뭐야, 나 치는 줄 알고 안 때리고 있었는데? <laughs>
디바 디바 디바.
봐. 뽕 줄 수 있어요?
디바 개피. 아, 아,
먼저 고고.
뛰, 위로 뛰면 드릴게요.
존나 아파.
위로, 위로 뛰면 드릴게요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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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이스, 아나컷. 이러면 이득.
야, 뭐 자를 리가 없는데?
야, 해줘야 돼. 지금 윈스 먼저, 지금 윈스 먼저.
아이가, 아이가.
괜찮아, 괜찮아. 이겨, 이겼어, 이겼어.
에반데?
한타 이겼어. 야, 디파 개피, 디파 개피. 뭐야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 개피. 아, 이걸 빡케어 한다고? 아나 미친 새끼.
아이고.
나이스, 야, 힐러 다 짤.
어, 우리 아나.
타이어가 힐러 다 잘랐어.
야! 어,
아, 키형, 아.
겐지필.
야, 거점, 거점 먹혀, 형들.
거점, 거점, 거점 비벼야 되는데.
거점, 거점 밟아봐. 이거 한 칸 먹힐 게 아닌데, 아깝네.
아, 그니까, 이거 왜, 왜 내려간지 모르겠다. 그냥 위에 있으면 내가 케어해주는데.
어, 아, 이거 한 칸 먹힐 게 아닌데, 이거.
위에 있으면 케어해주는데.
하나, 하나님 빠지셨네. 어?
어, 또 잔다.
어, 디바. 어, 야타 한번 자르고 올게요. 재미. 옆에 리, 리퍼 들어왔네.
디바 뒤에 해준 좀 마, 디바 해줘. 디바 해줘.
와, 뭐 저래.
혼자, 윈스 혼자.
리퍼필. 근데 리퍼필?
잡았다. 아, 또 뭐야. 뭐야, 이거 니퍼는 또.
여기 안 죽나? 아나필이에요, 아나필. 아나 슈탄 없어?
개욕하네, 내가. 어, 망령아 빠졌어. 거점 밟아야 되는데. 나이스, 저 겐지컷 할만해. 야, 야타까지 컷. 나이스, 리퍼까지 컷. 야, 너 더 이상 못 버텨. 누가 밟아줘야 돼. 세 명밖에 없어, 세 명밖에.
아나필. 아나필.
나이스, 아나필, 아나필이야. 아나피반, 아나피반.
아나필.
나이스, 아나컷.
나이스. 나 피가 없다, 이거.
킹만하다, 진짜 킹만하다.
보시지.
야, 둘 다 나오고.
어, 먹혔네.
나와야지 해줄 수 있어요.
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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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겐지, 겐지 잡아, 겐지 잡아, 겐지 잡아. 다 리퍼, 다 리퍼, 리퍼, 다 리퍼.
리퍼 궁 쓰겠다. 리퍼 궁 쓴다.
리퍼, 리퍼, 리퍼.
뭐이라?
아, 잘 막았다. 풀리는 거.
점수 영 대 일. 공수 변경.
야, 뭐야, 불개도시 뭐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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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어, 나이스.
나이스, 윈터커. 야, 불개도시야, 근데 우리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한방 메타야, 한방 메타.
아, 씨, 피관리 뭐 맞네.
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
아,
아, 한조 왼쪽 혼자다.
윈스턴.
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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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한조 왼쪽 혼자, 한조 왼쪽 혼자. 한조 패, 한조 패, 한조 패, 한조 패.
한조 필. 한조 그거 나이스.
잡아? 야, 저 새끼 잡아야 돼. 이 짝이야라. 한조 커, 한조 커, 한조 커. 아, 나 죽는다, 이거 나 죽는다. 아, 세 명 없어, 세 명 없어. 나이스. 뭐야, 박보이 새끼들아. 아, 존나 고통스럽네.
저 트리필인데? 나이스.
아, 좋아, 바꿔. 아, 나 어떻게 살라는 거야.
<laughs>
아, 뭐 뛰자마자 씨 피가 백이야.
루시우 머리 따이기 삼십 초.
야, 막 몰라.
상대 조합도 만만치 않은데?
아, 그냥 뭐야. <laughs> 한탐이네. 이상한 한탐이네.
이 층 먹을 수 있어요? 잘못했다. 점프백 없어.
왜, 야, 위치 잘못 뛰었어.
어, 잘못했어.
안
나이스, 안 아파.
가야 돼, 가야 돼.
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
와, 나 죽는다.
디바개피, 디바개피, 피관리 안 돼, 얘네. 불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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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불개, 피, 불개, 피.
우리도 피 관리 안 돼.
근데 불개, 피, 불개, 피.
아.
자, 탱탱 빼, 탱탱 빼, 탱탱 빼.
불개 개피, 진짜, 불개 개피야, 진짜. 와, 이거 진짜 맞다.
누구, 누구, 포커싱 상대 말해, 포커싱 상대 말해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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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진짜 불기 좀 봐줘, 불기. 제발, 진짜 불기 좀 봐줘.
어, 빠졌어, 빠졌어.
나, 안, 안 아파, 나이스. 아, 불기, 형들, 불기, 불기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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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자리야, 자리야.
아, 위로 빡.
어, 아, 그냥 딜러 주지, 나. 이렇게 힘들게 가지고.
오케이, 오케이.
대리, 대리팀인 줄 알았네, 나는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